지금 저희가 재난 아닌 재난을 겪고 있습니다. 그 천막 농성장 비 소식이 좀 궁금하실 것 같아서 긴급하게 어, 방송을 조금 시작했고요. 지금 물이 넘치고 있습니다. 여기가 어, 오신 분들은 알겠, 알겠지만 여기 그라운드 골프장입니다. 이 골프장을 지나서 한참을 내려가야 저희 농성장이 있었는데 이 농성장은 제, 어, 그, 어제 그저께 이렇게 물이 잠겼고요. 여기에 이제 어, 대피소, 저희가 이제 긴급 재난안전본부 어, 차렸었는데 그 재난안전본부까지 아, 물에 잠겼고요. 어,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재난 등급을 일 단계 격상해가지고 삼 단계로 저 위에 지금 설치해 놓은 상황입니다. 어, 도운 활동가가 잠깐 자리 비웠다가 지금 왔는데요. 바로 어, 슬기로운 천막생활 또 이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오네 오네 오네.
지금 물이 지금 막 오고 있어요. 이제 지금 그라운드 골프장도 물에 잠기고 있습니다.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고 그래서 저희가 여기에서 잠깐 오프닝만 잠깐 하고 저 위에 올라가서 어, 진행을 하면 어떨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네.
지금 벌레들이 막 여기 계속 붙고 있거든요.
막 대피하네.
대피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대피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벌레들이 지금
벌레가 워낙 현명하기 때문에 우리가 벌레를 따라야 돼요. 자연의 섭리에 따르지 않으면 큰 위험이 닥치기 때문에.
그 말하다 잠기겠어.
왜?
대피하시죠.
네, 우선 저기 위에로 이동을 해가지고 <laughs> 위에로 이동하면서 조금 그 방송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면 물 따라서 걸어가면서 해. <laughs>
여기 대피소, 여기 지금 그라운드 골프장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여기 양쪽 사방에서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예, 여기 계속 있으면 저희 신발이 젖고 몸이 젖습니다.
그러니까 가야 되겠다. 나가야 되겠다.
<laughs> 그래서 이동을 하겠습니다. 곤충들 모습을 좀 보여드리면 좋은데, 아, 아쉽지만 이게 곤충을 보여드릴 수는 없네요.
가야 되겠다.
음.
가요 가요.
그럼 이동하겠습니다. 어? 빠졌다. 될 것 같은데,
우, 내 타프.
예.
A동에도.
잠깐만, 마이크가 안 들려.
소리가 안 들린다고?
이게 어디
잠깐만.
별로 안 된 거야 지금. 그러면 우리 아무것도 안 한 거야.
우리 지금 뭐 한 거야? 그 사람들은
링크는 지금 다 단톡방에 다 올려놨고.
와, 지금 물이 엄청 들어왔어.
예측을 해보건데 열두 시부터 방류량이 또 늘어난다고 그랬거든요. 지금 사실은 열두 시부터? 네, 강우는 지금 그치긴 했는데 쪽으로
수자원공사도 정확하게 수위 예측은 잘 못해요.
지금 소리가 나?
그러니까 방류량이 늘어나요, 얼마나 늘어나는지 정확하게 예측을 못하는데 저희는 직감적으로.
지금 또 안 나와요.
근데 천이백 톤 했을 때 믿으시네요.
예.
네. 그래서 저희가 뭐 현장은 챙기기 위해서 최선을 상향하고 이런 거 하고요. 강원도 골프장에 계시는 우리 어르신들도
어, 괜찮다. 어.
격상에서 올라와 있고요. 비가 더 아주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 자연은 어, 무섭다. 아, 다시 한번.
지금 다시 그럼 시작. 죄송합니다.
지금 어떻게 오늘 새벽에 조금 어, 여기서 불어나기 시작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죠 지금?
그 대전하고 옥천 지금 비가 많이 왔다고 지금 뭐 뉴스, 예, 금산도 뉴스가 계속 뜨고 있는데 지금 어, 일단 이 단계 재난안전본부는 철수했습니다. 지금 어, 타프까지 다 철수를 해서 삼 단계 본부로 다 지금 이동을 한 상태고 지금 잠겨 있습니다. 지금 어, 이 단계 재난안전본부 자리는 잠겨 있고 지금 이 방송을 시작할 때까지만 해도 지금 그라운드 골프장이 사실은 어, 전, 전체적으로 드러나 있었던 상태인데 지금 상당 부분 많이 이렇게 잠기기 시작했죠.
다시 잠겼어요. 그러니까
지금 물이 아주 빠르게 차오르고 있고
어디까지 차오를지가 문제인데 저희가 여기 한 사, 오 미터 정도 위에 올라가 있어 지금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요. 저희가 한 요 중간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소식은
시작하게 지금 안전띠를 뭐 지금 치러 오는데
네, 대청호 방류량 때문에 어, 수자공사에서
그 마이크가 돼. 이 마이크가 잠깐 끊겼는데 그 마이크 가지고 하면 돼.
네, 수, 수자공사에서 오신 것 같고요. 여기 이제 안전 대피 뭐 하는 걸 좀 설치를 하려고 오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물가에 걱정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안 해도 될 것 같네. <laughs>
어, 뭐, 뭐, 뭐 어쨌든 이렇게 그 이 선에서
지금 뭐
네.
이제 삼 선까지 이제 후퇴했는데, 일단 뭐 비도 많이 오고 했는데 뭐 어떤
네네. 근데 계속
네, 다시 해주시죠. 마이크 어차피 다 찼으니까 좀 끊었다가 다시 갈게요.
어, 이상하다. 왜?